여러분 안녕하세요. 축구를 사랑하는 건방진 축구분석가 길수입니다. 아, 이번 시간에는 축구승무패 이천이십삼 년 삼십일 회차 열네 경기 전격 다 분석해 왔고요. 어, 삼십팔 회, 삼십일 회차 보니까 K리그 십육 라운드 네 경기, 그리고 프랑스 리그앙 삼십팔 라운드 열 경기가 대상 경기네요. 거, 그럼 저희 긴 영상 시청해 주시기 앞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야, 이피엘도 이제 끝났고, 어, 독일 분데스리가도 이제 끝났습니다. 이제 유럽 축구가 거의 막바지기 때문에, 음, 뭐 앞으로는 뭐 K리그, J리그, 어, 미국 메이저리그 사커 엠엘에스가 이제 주 대상 경기가 될 것 같고, 그럼 제일 번 경기 K리그 제주유나이티드 대 강원에프씨 경기네요. 일단 홈팀 남기일 감독이 제주유나이티드 리그에서 팔 승 삼 무 사 패 리그 삼 위에 위치했고, 제주의 키 플레이어 공격수, 공격수 유리 조나탄 선수죠. 브라질 국적 선수 이번 시즌 총 다섯 골 이 도움 기록하고 있고, 제주에서는 주전 핵심 미드필더 최영준 선수 부상입니다. 반면에 원정팀 강원에프씨 리그에서 이 승 오 무 팔 패 리그 십일 위에 위치했고, 강원에프씨의 키 플레이어 공격수 양현준 선수죠. 올림픽 대표 자원이기도 하고 이번 시즌 한 골 일 도움 기록하고 있고, 강원에서는 주전 핵심 공격수 디노 선수 부상. 야, 이 주전 핵심 수비수인 케빈 선수가 이제 계약 해지로 이제 떠나게 됐어요. 그래서 해석하는 결론, 결론은 뭐 긴 멘트가 필요 없는 매치업, 전력상 제주의 절대적 우위와 함께 제주가 최근 여덟 경기, 와, 어제 있었던 이 수원 삼성과의 경기도 이겼죠. 최근 여덟 경기 무려 칠 승 일 무의 초상승세를 타고 있는 반면에 강원은 최근 여섯 경기 일 승 일 무 사 패로 여전히 부진한 흐름에 있고, 최근 이 강원이 이 공수 밸런스가 무너지는 경기가 많기 때문에 홈팀 제주의 한 골차 진땀승 예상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이번 경기 K리그 광주에프씨 대 포항스틸러스 경기네요. 일단 홈팀 광주에프씨 리그에서 오 승 삼 무 칠 패 리그 팔 위에 위치했고, 광주에프씨의 키 플레이어 라이트 미드필더죠. 아사니 선수입니다. 알바니아 국가대표 선수 이번 시즌 다섯 골 기록하고 있고, 광주에서는 주전 핵심 수비수 이으뜸 선수 부상. 야, 이 주전 핵심 공격수 이 산드로 선수가 이 무면허 운전으로 계약 해지를 하게 됐지요. 반면에 원정팀 김기동 감독의 기동 타격대 포항스틸러스 리그에서 육 승 육 무 이 패 리그 사 위에 위치했고, 포항스틸러스의 키 플레이어 공격형 미드필더 고영준 선수죠. 올림픽 대표 자원 이번 시즌 다섯 골 일 도움 기록하고 있고, 포항에서는 주전 핵심 공격수 정재희 선수 부상.
핵심 미드필더 김종우 선수 부상, 주전 핵심 공격수 완델손 선수 부상, 주전 핵심 수비수 하창래 선수 부상, 핵심 수비수 박승욱 선수 부상입니다. 그래서 결론, 결론은 전력상 포항 스틸러스의 우세인 상황. 광주가 최근 에프에이컵에 이어갖고 와 어제 있었던 이 수원에프씨와의 경기 이 대 영으로 승리를 했죠. 수원에프씨마저 격파하며 최근 이 연승으로 상승 흐름에 있고, 포항 스틸러스 역시 최근 강원 원정과 이 대구 원정 경기에서도 연이어 비기는 등 최근 원정 경기 기복이 눈에 띄는 상황이고, 이 포항의 전력 누수가 여전히 가볍지 않잖아요. 그래서 제가 볼 때 두 팀 치열한 승부 때 다득점 무승부 예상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삼 번 경기 프랑스 리그앙 아작시오 대 마르세유 경기네요. 일단 홈팀 아작시오 리그에서 육 승 오 무 이십육 패 리그 십구 위에 위치했고, 아작시오의 키 플레이어 공격수 엘 이드리시 선수죠. 이번 시즌 여섯 골 기록하고 있고, 아작시오에서는 뭐 주축 선수들의 큰 부상은 없어요. 반면 원정팀 마르세유 리그에서 이십이 승 칠 무 팔 패 리그 삼 위에 위치했고, 마르세유의 키 플레이어 공격수 산체즈 선수죠. 칠레, 칠레 국가대표 선수, 야 어느덧 나이가 서른여섯 살이에요. 리그에서 열네 골 삼 도움, 이번 시즌 총 열여덟 골 삼 도움 기록하고 있고, 마르세유에서는 핵심 미드필더 라히트 선수 부상, 준핵심 미드필더 우나히 선수 부상, 준핵심 미드필더 어, 파셴 선수가 부상이네요. 그래서 스크런 결론은 긴 멘트가 필요없는 매치요. 전력상 마르세유 절대적 우위 함께 아작시오와 이미 강등이 확정됐잖아요. 확정되었기 때문에 큰 동기부여가 없는 상황. 아작시오가 최근 리그 열 경기 보면 와 이 무 팔 패예요. 이 무 팔 패 기나긴 부진에 빠져있기 때문에 원정팀 마르세유의 두 골차 이상 완승 예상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사 번 경기 프랑스 리그앙 옥세르 대 랑스 경기네요. 일단 홈팀 옥세르 리그에서 팔 승 십일 무 십팔 패 리그 십육 위에 위치했고, 옥세르의 키 플레이어 공수 다코스타 선수죠. 이 아프리카 카보베르데 어, 카보베르데 국가대표 선수고 이번 시즌 다섯 골 사 도움 기록하고 있네요. 옥세르에서는 뭐 주축 선수들 큰 부상은 없고, 반면에 원정팀 랑스, 야 랑스가 대단해요. 야 챔스, 야 샘, 챔스 다이렉트 진출권인 리그 이 위, 이 위가 준우승이 차지했어요. 야, 이번 시즌 개막하기 전에 랑스가 리그 준우승을 차지할 거라고 생각한 전문가가 제가 볼 땐 거의 없을 것 같아요. 이번 시즌 엄청난 돌풍을 일으키며, 야, 거의 뭐, 어, 파, 일 위 파리생제르맹하고도 승점이 지금 삼, 사 점밖에 차이가 안 나요. 어쩌면 우승도 가능했던 이번 시즌 엄청난 행보를 보인 랑스, 결국엔 리그 준우승 확정을 지었고, 리그 이십사 승 구 무 사 패 리그 이 위에 위치했고, 어, 랑스의 키 플레이어 공격수 오펜다 선수죠. 벨기에 국가대표 선수 이번 시즌 스무 골 삼 도움 기록하고 있고, 랑스에서는 핵심 라이트백 카보트 선수 부상입니다. 그래서 그런 결론은 뭐 전력상 랑스의 절대적 우위이긴 하나 이미 리그 준우승이 확정된 상황. 옥세르가 최근 리그 홈경기 여섯 경기 오 삼 승 삼 무 삼 승 삼 패로 최근 홈경기력만큼은 준수한 흐름을 이어나가고 있고, 옥세르로서는 일부 리그 잔류라는 크나큰 동기부여가 있기 때문에 두 팀 치열한 승부 때 저득점 무승부 예상하겠습니다. 어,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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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원정팀 랑스의 한 골차 승리 예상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오 번 경기 프랑스 리그앙 브레스트 대 스타드렌 경기네요. 일단 홈팀 브레스트 리그에서 십일 승 십일 무 십오 패 리그 십사 위에 위치했고 브레스트의 키 플레이어 공격수 두아론 선수죠. 이번 시즌 열 골 삼 도움 기록하고 있고 음, 브레, 브레스트에서는 핵심 라이트백 파디가 선수 부상이네요. 반면에 원정팀 스타드렌 어, 리그에서 이십 승 오 무 십이 패 리그 오 위에 위치했고 스타드렌의 키 플레이어 공격수 구일이 선수죠. 이번 시즌 유로파리그 두 골 삼 도움, 이 리그 열다섯 골 삼, 삼 도움 총 열일곱 골 육 도움 기록하고 있고 스타드렌에서는 주전 핵심 레프트백 트루퍼트 선수 부상, 핵심 중앙 센터백 우 선수 부상, 우 핵심 라이트백 스펜스 선수 부상, 주전 핵심 레프트윙 테리어 선수 부상, 핵심 미드필더 세카 선수 부상이네요. 그래서 결론 결론은 전력상 스타드렌의 절대적 우세이긴 하나, 야 브레스트가 최근 리그 홈경기 오 연승으로 무서운 홈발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 야 어제 있었던 야 쉽지 않은 이 마르세유 원정 경기에서도 이 대 일 대이변을 일으켰던 브레스트예요. 브레스트는 이 잔류가 확정되었기 때문에 큰 동기부여가 없고 스타드렌은 이 유로파 리그, 아니 유로파 컨퍼런스 리그 진출 티켓이 걸린 리그 오 위 자리를 위한 강한 동기부여가 있지만 야 여전히 뭐 최근 원정 경기 기복이 있고 전력 누수가 여전히 존재하는 만큼 제가 볼 때 두 팀, 두 팀 치열한 승부 끝에 저득점 무승부 예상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육 번 경기 프랑스 리그앙 로리옹 대 스트라스부르그 경기네요. 일단 홈팀 로리앙 리그 십사 승 십 무 십삼 패 리그 십 위에 위치했고 로리앙의 키 플레이어 공격수 코네 선수죠. 말리 국가대표 선수 이번 시즌 일곱 골, 일곱 골 일 도움 기록하고 있고 음, 로리앙에서는 주전 핵심 공격수 디엥 선수 부상, 핵심 라이트백 카리오카 선수 부상, 주전 넘버원 골키퍼 마노네 선수가 부상입니다. 반면에 원정팀 스트라스부르그 리그에서 구 승 삼십삼 무 십오 패 리그 십오 위에 위치했고 스트라스부르그의 키 플레이어 공격수 디알로 선수죠. 세네갈 국가대표 선수 이번 시즌 스무 골 일 도움 기록하고 있고 스트라스부르크에서는 넘버투 골키퍼죠. 카와시마 선수 부상입니다. 그래서 결론 결론은 두 팀 모두 잔류가 확정되었기 때문에 큰 동기부여는 없는 상황. 로리앙이 홈경기에 유리함은 있으나 스트라스부르크가 최근 리그 여섯 경기에서 무려 사 승을 쓸어 담으며 상승세인 상황. 야 어제 있었던 이 파리 생제르맹과의 홈경기, 야 스트라스부르크가 오, 선전을 한 끝에 일 대 일 무승부. 최근 스트라스부르크가 괜찮아요. 로리앙은 여섯 경기 연속 실점을 허용하고 있고 음, 어제 있었던 이 클레르몽 원정 경기도 졌잖아요. 이 대 영 완패. 로리앙이 최근 일곱 경기 연속 실점을 허용, 어, 허용하고 있고, 야 스트라스부르크가 최근 세 경기 단 일 실점만 허용하, 아, 네 경기 단 이 실점만 허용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볼 때 수비 안정성에서 승부가 갈릴 공산이 큰 경기예요. 대이병 원정팀 스트라스부르크의 한 골차 진땀승 예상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칠 번 경기 프랑스 리그앙 AS모나코 대 툴루즈 경기네요. 일단 홈팀 AS모나코 리그 십구 승 팔 무 십 패 리그 육 위에 위치했고 AS모나코의 키 플레이어 공격수 벤 예데르 선수죠. 프랑스 국가대표 선수.
음, 리그 열여덟 골 육 도움 기록하고 있고 총 스물세 골 칠 도움 기록하고 있습니다. 야, 이 벤예데르가 예전에 툴루즈에서도 뛰었었잖아요. 친정팀을 상대하는 경기네요. 에이에스 모나코가 엔에스 모나코에서는 주전 핵심 중앙 센터백 사르 선수 부상, 핵심 공격수 보아두 선수 부상입니다. 반면에 원정팀 툴루즈 리그에서 십이 승 구 무 십육 패 리그 십삼 위에 위치했고 툴루즈의 키 플레이어 공격수 달링가 선수죠. 네덜란드 국적 선수 이번 시즌 열두 골 일 도움 기록하고 있고 툴루즈에서는 뭐 주축 선수들의 큰 부상은 없어요. 그래서 그런 결론은 전력상 에이에스 모나코의 절대적 우위와 함께 툴루즈는 이미 잔류가 확정되었기 때문에 큰 기, 크게 동기부여가 없는 상황. 에이에스 모나코는 이 유로파 컨퍼런스 리그 혹은 유로파 리그 진출 티켓이 걸린 어, 이런 유럽 대항전 진출 티켓이 걸린 자리 사 위, 오 위, 육 위, 오 위, 야, 육 위까지 밀렸죠. 이번에 육 위까지 밀렸어. 음, 이런 자리를 사수하게 대한, 대하는 강한 동기부여가 있고 최근 두 팀의 세 번 맞대결 보면은 에이에스 모나코가 삼 전 전승의 초강세까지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홈팀 에이에스 모나코의 두 골차 이상 완승 예상하겠습니다. 다음으로 팔 번 경기 프랑스 리그앙 낭트 대 앙제 경기네요. 일단 홈팀 낭트 리그에서 육 승 십오 무 십육 패 리그 십칠 위에 위치했고 낭트의 키 플레이어 공수 모하메드 선수죠. 이집트 국가대표 선수 이번 시즌 여덟 골 이 도움 기록하고 있고 낭트에서는 주전 핵심 공격수 델로트 선수가 부상이네요. 반, 반면에 원정팀 앙제 리그에서 사 승 육 무 이십칠 패 리그 꼴찌에 위치했고 앙제 키 플레이어 공격수 시마 선수죠. 세네갈 국적 선수 이번 시즌 다섯 골 일 도움 기록하고 있고 앙제에서는 주전 핵심 공격수 살라마 선수 부상, 핵심 레프트백 굴람 선수 부상, 주전 핵심 미드필더 어, 벤탈렙 선수 부상, 주전 핵심 레프트백 둠비안 선수가 부상입니다. 그래서 결론, 결론은 전력상 낭트의 약 우세일 수는 있겠으나 최근 다섯 경기 일 무 사 패로 최악의 부진에 빠져있는 상황. 앙제 또한 최근 야 최근 여섯 경기 보면 일 승 일 무, 일 승 일 무 사 패. 어제 있었던, 야, 어제 있었던 이 트루아의 경기 이겼어요. 앙제가 이겼기 때문에 최근 뭐 극심한 부진이긴 하지만은 그나마 좀 낭트보다는 뭐 분위기가 괜찮아 보이고, 그런데 앙제가 이미 리그 꼴찌가 확정되었잖아요. 확정되었기 때문에 또 크게 동기부여는 없는 상황. 최근 두 팀의 세 번 맞대결 모두 무승부였기 때문에 무승부가 가장 유력하고, 어, 두 팀 모두 최근 경기력이 너무 부진해요. 부진하기 때문에 치열한 승부 끝에 저득점 무승부 예상하겠습니다. 다음으로 구 번 경기 프랑스 리그앙 니스 대 리옹 경기네요. 일단 홈팀 니스 리그에서 십사 승 십삼 무 십 패 리그 구 위에 위치했고 니스의 키 플레이어 공격수 모피 선수죠. 나이지리아 국가대표 선수 이번 시즌 유로파 컨퍼런스 리그 세 골, 리그 열일곱 골 삼 도움, 총 스무 골 삼 도움 기록하고 있고 니스에서는 주전 핵심 미드필더 아론 램지 선수 부상, 주전 핵심 미드필더 어, 튀랑 율리엔 선수 부상, 주전 핵심 공격수 페페 선수 부상, 핵심 중앙 센터백 은다이시미에 선수 부상입니다. 그래서 예, 은다이시미에 선수 부상. 반면에 원정팀 리옹 리그 십팔 승 팔 무 십일 패 리그 칠 위에 위치했고, 리옹의 키 플레이어 공격수 라카제테 선수죠. 뭐 과거 뭐 아스날에서도 뛰었었고 프랑스 국가대표 선수, 리그에서 스물일곱 골 오 도움 기록하고 있고, 리그 스물일곱 골은 리그 득점 순위 단독 이 위에요. 어, 리그 득점 선두인 음바페 선수와 단 한 골 차예요. 스물여덟 골 한, 한 골 차이기 때문에 마지막, 마지막 라운드 경기 결과에 따라서는 이 라카제테 선수가 리그 득점왕을 차지할 수도 있는 상황이에요. 리옹에서는 뭐 주축 선수들의 큰 부상은 없네요. 그래서 해석하는 결론, 결론은 두 팀의 최근 흐름을 보면 답이 나오는 경기. 니스는 최근 일곱 경기 이 승 일 무 사 패로 부진한 흐름에 있고, 리옹은 최근 일곱 경기 오 승 이 패. 아, 최근 여덟 경기만 봐도 육 승 이 패지. 어제 리옹이 또 이겼잖아요. 랭스를 대파했기 때문에 최근 이 상승, 엄청난 상승 흐름. 최근 여덟 경기 육 승 이 패로 초상승 흐름인 리옹. 두 팀 모두 동기부여가 없긴 하나 최근 리옹의 공수 밸런스가 워낙 좋기 때문에 두 팀 치열한 승부 끝에 원정팀 리옹의 한 골차 진땀승 예상하겠습니다. 다음은 십 번 경기 프랑스 리그앙 파리 생제르맹 대 클레르몽 경기네요. 일단 홈팀 파리 생제르맹 리그에서 이십칠 승 사 무 육 패 리그 선두에 위치했고 이미 리그 우승을 확정 지었어요. 이번 시즌 뭐 리그에서 그렇게 막 뭐 강력한 모습을 보여주지 못했지만 결국에는 리그 우승을 확정 지었고, 결국 이 갈티에, 갈티에 감독이 뭐 잘 팀을 이끌면서 리그 우승을 확정 지은 뭐 파리 생제르맹이라고 뭐, 어, 보여지고, 파리 생제르맹의 키 플레이어 당연히 공격수 킬리안 음바페 선수죠. 프랑스 국가대표 선수 이번 시즌 리그에서 스물여덟 골 오 도움, 챔스 일곱 골 총 사십 골 오 도움 기록하고 있고, 뭐 현존하는 프랑스 최고 몸값 축구 선수잖아요. 파리 생제르맹에서는 주전핵심 공격수 네이마르 선수 부상, 핵심 라이트백 무키엘레 선수 부상, 주전핵심 레프트백 누누 멘데스 선수 부상, 주전핵심 중앙 센터백 킴펜페 선수 부상입니다. 반면에 원정팀 클레르몽 리그에서 십육 승 팔 무 십삼 패 리그 팔 위에 위치했고, 클레르몽의 키 플레이어 공격수 키에이 선수죠. 이번 시즌 아홉 골 삼 도움 기록하고 있고, 클레르몽에서는 뭐 주축 선수의 큰 부상은 없어요. 그래서 생각한 결론, 결론은 긴 멘트가 필요 없는 매치업. 전력상 파리 생제르맹의 절대적 우위와 함께 클레르몽도 이미 잔류를 확정지었기 때문에 크게 동기부여는 없는 상황. 파리 생제르맹이 뭐 전력 누수가 존재하긴 하지만 두 팀 최근 두 번 맞대결 보면 파리가 두 번 모두 다섯 골차, 다섯 골차 대승을 거뒀었고, 야, 이 파리 생제르맹이 시즌 마지막 홈 경기예요. 피날레를 장식할 확률이 높아 보이는 경기. 홈팀 파리 생제르맹의 세 골차 이상 대승 예상하겠습니다. 다음은 십일 번 경기 프랑스 리그앙 랭스 대 몽펠리에 경기네요. 일단 홈팀 랭스 리그에서 십이 승 십오 무 십 패 리그 십일 위에 위치했고, 랭스의 키 플레이어 공격수 발로군 선수죠. 이번 시즌 스무 골 이 도움 기록하고 있고, 랭스에서는 주전 핵심 공격형 미드필더 어이 둠비아 선수 부상, 주전 핵심 레프트윙 반베르겐 선수 부상, 주전 핵심 중앙 센터백 어우 아그바두 선수가 퇴장 징계로 빠집니다. 반면에 원정팀 몽펠리에 리그에서 십사 승 오 무 십팔 패 리그 십이 위에 위치했고, 몽펠리에 키 플레이어 공수 와히 선수죠. 어, 스무 살 어린 친구인데 이번 시즌 열일곱 골 오 도움 기록하고 있고, 야, 이 드리블이 끝내주는 선수죠. 음. 몽펠리에서는 주전 핵심 미드필더 파야드 선수 부상입니다. 그래서 결론, 결론은 전력상 팽팽하고 최근 두 팀의 네 번 맞대결 모두 무승부였기 때문에 무승부가 가장 유력한 상황. 두 팀 모두 크게 동기부여가 없는 상황. 허나 랭스가 최근 리그 꼴찌 앙제와 졸전 끝에 비기는 등 어제 있었던 뭐 리옹과의 원정 경기는 삼 대 영 대패를 당하기도 했잖아요. 최근 이 수비진이 좋지가 않습니다. 최근 여섯 경기 일 무 일 승 이, 아니, 일곱 경기 보면 일 승 일 무 오 패지. 일 승 일 무 오 패로 극심한 부진에 빠져있고, 몽펠리아가 최근 AS모나코 원정 경기에서 사 대 영 대승을 거두는 등 원정 경기력이 매우 우수하기 때문에 대이변 원정팀 몽펠리에의 한 골차 진땀승 예상하였습니다. 다음으로 십이 번 경기 프랑스 리그앙 뚜루아 대 릴 경기네요. 일단 홈팀 뚜루아 리그에서 사 승 십일 무 이십이 패 리그 십팔 위에 위치했고, 뚜루아의 키 플레이어 공격수 발데 선수죠. 기니비사우 기니비사우 국가대표 선수 아프리카예요. 이번 시즌 열두 골 삼 도움 기록하고 있고, 뚜루아에서는 주전핵심 미드필더 타디오 선수 부상, 주전핵심 공격수 리파트 선수 부상입니다. 반면에 원정팀 릴 리그에서 십구 승 구 무 구 패 리그 사 위에 위치했고, 야, 이 폰세카 감독의 릴 결국에는 리그 사 위 유로파리그 진출 티켓이 걸린 결국엔 사 위까지 뛰어 올랐네요. 대단합니다. 릴의 키 플레이어 공격수 데이비드 선수죠. 조나단 데이비드 선수, 캐나다 국가대표 선수, 이번 시즌 스물네 골 사 도움 기록하고 있고, 릴에서는 주전 핵심 미드필더 안드레 고메스 선수 부상, 주전 핵심 라프트 라이트윙 제그로바 선수 부상, 주전 핵심 레프트백 이스마일리 선수 부상, 주전 핵심 중앙 센터백 달로 선수가 부상입니다. 그래서 결론, 결론은 전력상 릴의 절대적 우위와 함께 트루아가 최근 여덟 경기 이 무 육 패로 아니지, 최근 아홉 경기 보면 이 무 칠 패로 극심한 침체에 빠져있고, 이미 트루아가 강등이 확정됐어요. 예, 앙제랑 트루아는 이미 강등이 확정됐습니다. 아작시오도 거의 확정됐고요. 극심한 침체에 빠지면 강등이 확정되었기 때문에 전의를 상실한 상황. 릴은 이 유로파 진출, 진출 티켓이 걸린 리그 사 위 탈환이라는 강한 동기부여가 있기 때문에 원정팀 릴의 한 골차 진땀승 예상하겠습니다. 다음은 십삼 번 경기 K리그 대전시티즌 대 인천유나이티드 경기네요. 일단 홈팀 이민성 감독의 대전시티즌 리그에서 육 승 사 무 오 패 리그 오 위에 위치했고, 대전시티즌의 키 플레이어 공격수 티아고 선수죠. 브라질 국적 선수 이번 시즌 네 골 이 도움 기록하고 있고, 대전에서는 아이구야 이 주전 핵심 중앙 센터백 조유민 선수가 부상입니다. 이 한국 국가대표 자원인데 조유민 선수 부상, 주전 핵심 미드필더 김인균 선수도 부상이네요. 반면에 원정팀 조성환 감독의 인천유나이티드 리그에서 삼 승 육 무 육 패 리그 십 위에 위치했고, 인천유나이티드의 키 플레이어 공수 에드란, 에르난데스 선수죠. 브라질 국적 선수 이번 시즌 두 골 이 도움 기록하고 있고, 야, 이 엊그제 있었던 인천, 아니, 대구와의 경기, 야, 아쉬운 피케이 실축. 결국 이 대 이 무승부잖아요. 음, 에르난데스 선수가 골을 넣었더라면, 피케이를 넣었더라면 좀 달라질 수도 있는 경기였었는데, 결국에는 인천에서는 핵심 공격수 천성훈 선수가 부상이고, 주핵심 미드필더인 문지환 선수랑 여름 선수 부상입니다. 그래서 결론, 결, 결론이, 결론은 전력상 대전의 약우세와 함께 대전이 지난 라운드 어제 있었던 경기죠. 최근 리그 칠 연승의 초상승세를 달리던 강력한 우승 후보인 이 울산 현대와 삼 대 삼으로 비기며 아쉬워요. 이 전반전에 삼 대 일로 앞서고 있었는데 결국에는 후반 막판 이 주민규, 울산의 주민규 선수를 제어하지 못하면서 아쉽게 이 승점 삼 점은 못 가져갔는데 삼 대 삼으로 비기면서 굉장한 상승 흐름에 있고, 인천이 이번 시즌 원정 경기 칠, 일곱 경기 이 승 일 무 사 패로 리그 최하위권 원정 성적으로 원정 초약세를 보이고 있는 상황. 제가 볼 때는 이 두 팀의 이 공격력 파괴력 면에서 갈릴 한판 승부로 보여져요. 홈팀 대전의 한 골차 진땀승 예상하겠습니다. 다음으로 마지막 십사 번 경기 K리그 대구에프씨 대 에프씨서울 경기네요. 일단 홈팀 대구에프씨 리그에서 오 승 육 무 사 패 리그 육 위에 위치했고, 대구에프씨의 키 플레이어 공격수 고재현 선수죠. 이번 시즌 다섯 골 기록하고 있고, 대구에서는 주전 핵심 미드필더 페냐 선수 부상입니다. 반면에 원정팀 안익수 감독의 에프씨서울 리그에서 팔 승 삼 무 사 패 리그 이 위에 위치했고, 에프씨서울의 키 플레이어 공격수 나상호 선수죠. 한국 국가대표 선수 이번 시즌 여덟 골 이 도움 기록하고 있고, 리그 여덟 골은 리그 득점 순위 단독 일 위죠. 에프씨서울에서는 주전 핵심 공격수 지동원 선수 부상, 주전 핵심 미드필더 고요한 선수 부상입니다. 그래서 생각, 제가 생각한 결론, 결론은 결론, 전력상 에프씨서울의 약 우세이긴 하나, 에프씨서울이 대구 원정 경기에서 대대로 고전한 경기들이 많았었고, 대구로서는 이 중원의 핵심인 이 세징야와 지난 인천전 멀티골을 터트린 주포 에드가가 돌아오는 호재가 있는 만큼 제가 볼 때 두 팀 치열한 승부 끝에 저득점 무승부 예상하겠습니다. 이로써 제가 준비한 축구 승무패 이천이십삼 년 삼십일 회차 열네 경기 전격 다 분석해드렸고요. 저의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마지막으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